오늘은 말레이시아에 가는 날입니다. 하나, 둘, 셋 하면 공항에 도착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냐?
前往인천国际机场一号航站楼。
드디어 아기다디 고기다디던 말레이시아로 갑니다. 어, 환승을 하기 위해서 광저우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. 뭔가 중국에서 촬영을 하는 게 좀 조심스럽기는 한데 중국물 마셔보자. 나 좀 도와줄래? 그만, 그만. 고마워. 음, 물맛 좋은데? 아, 꼭 이런 컵이 사고 싶더라고. 아, 이거 스테인리스. 치즈케이크랑 음료 두 잔 해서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이번에 말레이시아 한 달 정도 여행하면서 뭔가 바라는 게 있다면 첫 번째는 안전, 두 번째는 건강, 그리고 세 번째는 뭔가 제가 보고 경험하고 배울 수 있는 게 있기를 바래요. 그리고 네 번째는 이게 가장 중요한데 과일 많이 먹기. Penang에 도착을 했습니다.
Um, Terima kasih.
Okay.
<laughs> Is it correct?
Yeah, correct.
아, thank you.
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안녕. 아,
아,
불닭볶음면의 인기가 진짜 많은가 봐.
음,
그래서 편의점에서 불닭볶음면이랑 물이랑 과자 사고 사십삼 점 오 링깃. 아, university인가 봐.